자, 조회수 16,000을 돌파했던 9월 달에 중고차 전과장의 문의가 폭주했던 바로 그 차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벤츠 AMG 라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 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3개월 전에 업로드했던 차 중에서 16,000 조회수를 돌파하고 문의량이 폭주했었던 벤츠 E300 차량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당시에 문의가 정말 많이 왔고요. AMG 라인을 찾으셨던 분들이 그래서 정말 많았는데, 오늘 기존보다 3개월보다 조금 더 가격이 많이 낮아진, 많이 낮춰서 더 괜찮은 차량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벤츠 E300 AMG 라인입니다. 자, 스펙 설명 먼저 해드리고 영상 시청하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차량 스펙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벤츠 E300 AMG 라인이고요. 2017년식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AMG 라인답게 아래 하단 범퍼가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옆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휠, AMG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의 멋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와봤고요. 저 보시는 것처럼 옆면이 광택이 살아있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찌그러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도 함께 보실게요. 뒤쪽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트렁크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의 옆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비춰질 정도로 광택이 반딱반딱한 컨디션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거든요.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17년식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많은 문의 주세요. 이 차량의 스펙과 외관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기존하고 비슷한 스펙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식 2017년식이고 키로수도 5만 키로가 넘지 않는, 사실 연식에 비해서는 적은 키로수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차량 상태도 정말 좋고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의 1인 신조, 단순 접촉도 없어서 보험 이력이 없는 그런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오늘은 검정색 블랙 섹시 차량을 가지고 왔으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 옵션을 간략하게 보실 건데 안에 내부부터가 분위기가 브라운합니다. 브라운. 요 검정색과 잘 어울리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의 옵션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E300 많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차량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옵션들도 하나씩 하나씩 보시도록 할게요. 네, 차량 내부 보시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 인테리어가 브라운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검정 색상과 잘 어울리는 브라운 톤으로 내장 보실 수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랑 열선 통풍 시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웰컴 라이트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54,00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계기판부터 보시면은요, 멋스러운 디지털 계기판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은 이렇게 옆에 보이는 내비게이션하고 일체된 디스플레이, 널찍한 디스플레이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천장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듀얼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운전석에는 조금 더 큰 널찍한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봐도 될 정도로 널찍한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LED room lamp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실내가 정말 감성 있죠. 멋스럽습니다. 밤에 많이 이뻐 보일 것 같아요. 어두울수록 정말 예뻐 보이는 그런 ambient light, 이렇게 운전석까지 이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 살펴보시겠습니다. 핸들 오른쪽에는 뭐 블루투스 리모컨 등 보실 수 있고요. 왼쪽에는 미디어 조작 버튼, 볼륨 조절 장치 보실 수 있고, 뒤쪽에는 paddle shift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도 두 개 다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옆에 시트 가죽 상태나 혹은 여기 콘솔 박스 이쪽에도 다 깔끔하게 어디 찢어짐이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 있어요. 자, 옆으로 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깔끔한 시트 컨디션, 실내 컨디션 보실 수 있고, 운전석에 요 시트가 이렇게 감싸주는 게 좀 더 포근합니다. 정말 포근한 시트 포지션 느끼실 수 있어요. 자, 2열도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보실 수 있습니다. 브라운, 멋스러운 브라운 시트 보실 수 있고요. 가죽 상태 깨끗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컵홀더가 이렇게 숨어져 있어요. 네, 컵홀더 보실 수 있고요. 네, 2열의 무릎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유로운 무릎 공간 보실 수 있고요. 2열에서 송풍구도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2열에서 보시는 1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가 실내 감성을 정말 멋스럽게 더해주고 있고요. 차는 깔끔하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벤츠 E300 AMG 라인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스펙 2017년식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단순 저촉이 없기 때문에 보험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께서 E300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어요. 그 조회수가 같이 따라왔죠. 16,000 조회수가 넘었는데 오늘 이 차량도 보시자마자 아마 문의가 폭주하지 않을까 싶어요. 라이트 정말 멋스럽지 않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블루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전면에서 보시기에 정말 세련된 벤츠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저렴하게 4,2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4,950에 비하면 많이 저렴해진 거죠. 4,200만 원에 제가 싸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께서 놓치면은 또 후회하십니다. 놓치시고 다음 차 소개해달라고 말씀하시지 마시고 요 차량 한번 집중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중고차 정과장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466호 스카이모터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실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다 안 둬요. 이렇게 좋은 차량들은 내부에 있어야 됩니다. 저희 중고차 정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옆에 보이는 이런 꿀매물들 빠르게 업데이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신 차량 외에도 내가 좀 알아보고 있는 차량들이 뭐 있다, 기존에 나 이런 차 좀 알아보고 있는데 좀 상담해달라 하시면은 상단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저 중고차 정과장이 받습니다. 제 목소리 기억해 주시면 돼요. 저 중고차 정과장이 직접 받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